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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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제가 그, 이, 그 일명 그 누드 바지죠. 어, 그 바지를 입고 약간만, 약간만 하체가 드러나면은, 어, 바지 벗은 줄 아는, 어, 그런 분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제가 그 자세 잡기가 곤란했었어요. 네, 그러다가 원래 그 계획대로면은 그 정도 바지면은 내년, 어, 내년까지도 감당 가능해. 어, 제가 질이 단단해가지고 아주 짱짱한 바지야. 아주 질이 단단하거든. 근데 아무래도 이제 방송에는 약간 좀 그 누드를 연상시키는, 어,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 예, 하의 실종의 의심을 덜고 더 이상의 어떤, 어, 그런 오해 때문에 제가 자세를 많이 바꿔야 된다는 게, 예, 그런 것들을 좀 제거하기 위해서, 어, 오늘 새로운, 어, 부지를, 예, 예, 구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예, 어, 배송료, 배송료 무료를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산 거지만, 어, 아주 좋아요. 이게 쫀쫀한, 쫀쫀한 이, 그 재질이야. 아, 쫀쫀한 재질이라서 바지치고는 아주 편하고, 어, 겨울철에 아주 그, 어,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지, 바지를 제가 이제 어떻게 입냐? 바지를 제가 어떻게 입냐면, 음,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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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를 입으면 제가 바지를 어떻게 입냐? 바지를 한 이제 조금 아래쪽으로 이렇게, 에, 해가지고 얘가 요렇게 튀어나오게끔, 예. 어, 예, 요렇게, 아, 요, 요, 요렇게 내려서, 어, 한 단계 내려서 이, 이 배꼽이 한 이 정도 있으면은, 어, 좀 내립니다. 예, 그래서 여기가, 어, 약간 이렇게 좀 위에가 이게, 이게 좀, 어, 이렇게 옆으로, 어, 눌려. 이게 나의 패션의 특이한, 어, 대목이죠. 아, 예, 이게, 에, 남자의 자세다. 어, 약간 이제 바지를, 어, 그렇지. 이게 이제 내가 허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바지가 원래는 이렇게 딱 정, 정에 딱 맞춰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좀 내려. 어. 그래서 여기서, 어, 여기, 여, 여기로 와야 되지만 더 내리는 거지. 이쯤에. 어, 배꼽이 한 이쯤에 있으면은, 어, 바지를 한 단계 내려. 여기가 이렇게 뭉쳐요. 바지, 바지가 뭉치게 해가지고, 어, 입습니다. 음. 배바지, 배바지는 아니지. 배바지로 갈 수가 없어. 배, 만약 배바지를 가잖아. 만약 이거 바지를 이렇게 끌어올리잖아. 그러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어, 이쪽 부위가 이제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어, 자국이 이렇게 드러나게 돼요. 어, 남, 어, 저 같은 이제 방광왕 계열들은 이쪽 부위가 문제가 돼. 가운데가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좀 이렇게 그, 어, 노, 이쪽 좀 이렇게 자국이 너무, 어, 이렇게 좀 과도하게, 어, 과도하게 이제 그 내 똘똘이의 정체가 너무 드러나 버리니까, 어, 저 같은 스타일로 방광왕 계열들은 이거 배, 배바지는 안 돼요. 어, 이게 너무 과도해. 어떤 나의 똘똘이, 그냥 나 보는 분, 앞에 계시는 분 모두가 이제 서로 간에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연출이 되지. 이거를 그렇게 하면은, 어, 서로 간에 굉장히 곤란해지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안주 좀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안주 리스트가, 아, 많이 부족해요. 추천할 안주를 좀 써주세요. 그거 쓸 시간에 벌써 안주 몇 개를 썼겠다. 그 글자 쓸 시간에 안주를 몇 개를 썼겠어. 아, 굴튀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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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굴튀김. 아, 굴튀김 좋네. 굴튀김, 굴튀김, 굴튀김이 이렇게 생겼어. 이제 느낌이 와? 이게 굴튀김과 굴전의 차이점인 거야. 하나만 더 추천 부탁드려요. 난자완스 안 먹어봤어. 나. 난 난자완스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난자완스라고 하니까 왠지 우리나라 출산율 어, 증가를 위해서 꼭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 그래요. 다음에는 어디는 뭐 어, 정자완스는 없는지 모르겠지만 재미네. 그 분당에 정자동이라고 있잖아. 그러면 꼭 정자동 사람한테 난자동은 없니? 막 이러고 그런 드립치고 막 이러는데 이건 또 반대네. 어, 난자완스니까 반대로 이제 정자완스는 없나 이러고 어, 드립 칠 수 있는. 그래, 난자완스 어, 넣겠습니다. 에, 그래요. 어, 저는 오늘 아 오늘 딱 이렇게 완성이 되니까 내가 이제 그 약간 좀 그 안주 리스트에서 그동안 약간 좀 비선호되는 것들 어, 좀 먼저 이제 갔죠. 어, 걔네들이 먼저 떠나고 지금 오늘 어, 안주 리스트를 보면은 너구리 빼고 다 좋아. 음, 얘 아주 거슬려요 지금. 얘만 빼고 다 좋아. 아, 얘만 빼고 다 좋아. 어떤 게 걸려도 이거는 뭐, 어, 이건 뭐 오늘 오늘 그냥 대박이야. 어, 너구리 빼고 다 좋아. 음. 예, 요즘은 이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돌려요, 돌려. 그 때문에 지금 추천 받은 거야. 그렇게 추천 받아서 돌립니다. 돌리는데 얘 빼고 다 좋아. 어, 그래요. 어, 이게 여러분들 그 제가 너구리 먹다가, 너구리 먹다가, 어, 너를 체포할 수 있기를 가사를 어, 거기서 착안을 한 거예요. 너구리 먹다가 너구리가 맛있긴 했는데 내가 너구리는 포기할 정도로 그 너의 구속을 원해 이러고 있었는데 그런다고 너구리는 내가 먹었거든 이미. 어, 그 너구리는 걸리지 않겠지. 어, 방송을 알거든 벌림판이 오늘. 어, 림판이가 오늘 나는 그런 생각을 한다. 이 림판이가 오늘 나는 굴튀김 아니면 난자완스를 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굴튀김 난자완스 이렇게 둘 중에 하나는 주겠지. 지나! 지나! 그래 지나! 지나! 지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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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났어! 아 너구리는 까리가나 채! 봤지? 와, 아 진짜 살 떨렸다. 와. 와. 지났어. 와. 와 깜짝 놀랐네. 에, 굴튀김. 이게 부추전, 부추전, 어 부추전, 해물 부추전. 그렇지. 부추전. 아 그다음에 에, 이 뭐야 저기 굴튀김. 그러니까 튀김이 장난 아니게 커. 쓰네요.
그러면은 엔주를 조금 한번 제가 아, 묵어보겠습니다요. 어, 굴튀김. 아, 이건 뭐, 아, 이걸 누가 굴튀김으로 보겠어. 이거 무슨 치킨으로 보지. 열 개요, 열 개. 야, 이걸 어떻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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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야, 나 이거 먹은 기억이 안 나는데? 야, 이거 부추전. 부추전을 된장을 일단 안 찍어 먹, 먹어볼게요. 우리 그 주인장의 진정한 맛이 얼, 어떻게 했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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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도 무슨 당나귀 같잖아. 나도 처음 봐 이런 거. 내가 굴, 굴전까지는 먹어본 것 같은데 굴튀김은 나 처음 보는 것 같아. 부추전은 어, 그냥 부추전이야. 부추전은 어, 전형, 전형적인 부추전이야. 한잔하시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오빠들도 총선을 승리하여 장기 집권도 하고 개혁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를 위하여! 진짜 시원하다. 예, 오늘도 만월. 음, 아니 그 세척을 아 진짜 보여줘야 돼? 세척 냉이 향 날라간다고 내가 보여줄게. 내가 무슨 뭐 어디 가서 내가 뻥치는 사람도 아니고 진짜 봐봐 봐봐 어디 갔어? 내가 그 어디서 지마켓이었나? 페, 푸, 페, 뭐야 쿠팡이었나? 기다려봐. 내가 보여줄게. 내가 내가 말한 게 아니라 후기에 그렇게 써 있었다니까. 세척 냉이 세척 냉이 어 세척 냉이 어 내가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거기 써 있는 게 그렇게 써 있는 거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내가 내가 그렇게 했어. 내가 말한 게 아니라 후기에다가 사람들이 어 산 사람들이 이렇게 썼는데 왜 나 내가 무슨 뻥치는 사람도 아니고 어? 자 봐. 이거 냉이 냉이 맞지? 자 냉이 맞지? 냉이 냉이 오백 그램 맞아 안 맞아? 이거 어디서 채팅창 그거 채팅창 나와. 너 채팅창 채, 채팅창 나와봐. 너 나와봐. 똑바로 봐. 냉이 오백 그램 어? 여기 봐. 뭐 소분에다 올렸다 종종 주문할게요. 근데 향이 전혀 안 나요. 냉이는 향으로 먹는 건데 써 있어 안 써 있어? 내, 내가 한 얘기 내가 내가 무슨 이야기를 지어낸 게 아니라 여기 후기 제일 일바로나 일바로 후기 일바야. 이 사람이 일바 일바 후기 사진까지 올리고 어 지르는 중 이 사람이 이월 팔일 날 직접 올린 거야. 향이 전혀 안 나요. 어?
엄마 동네 분들도 다들 얘기해서 몇 년에 한 번씩 이렇게 향 없는 냉이가 나더라고 의아하셨어요. 내가 얘기한 게 아니야. 근데 이 사람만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내가 또 이렇게 본다고. 내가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여러 개를 봐. 어, 이렇게, 이렇게 내려, 내려갖고 이렇게 보는데 다만 향이 많이 안 나네요. 향긋한 냉이 향을 원했는데 향이 그닥이에요. 내가, 내가 썼냐고. 저거를 내가 지어서 말했냐고. 저걸 검색하니까 벌써 두 명이 나오잖아. 첫 방에, 첫 방에. 내가 없는 얘기하는 사람이냐고. 어? 내가 무슨 뭐 음모론자야? 향이 그닥이에요. 음? 향이 그닥이에요. 진짜 향은 거의 없네요. 벌써 세 병째야. 어, 내가 이거 몇, 몇 페이지를 봤어, 봤어, 봤어. 몇 페이지를 내가 더 내, 내 성격이 내가 그냥 넘어가는, 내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봤는데 향이 다 안 난대. 어? 여기 보면은 향은 좀 떨어져요. 먹기는 편한데. 돼 있어, 없어? 내가 몇 페이지를 봤다가 몇 페이지를? 몇 페이지를 뒤져 다 저렇게 얘기하는 내가 없는 얘기야. 그 형님들 이거 향이 안, 세척은 향이 안 나나 봐. 사람들이 그랬더니 그냥 나만 가지고 네가 뭘 지어낸 사람 마냥 내가 무슨 어? 세척 냉이 향 없는 음모론을 만들어 퍼뜨리는 사람 마냥 그렇게 그냥 사람을 갖다가 그냥 매도질을 하고 그냥 이래서 됩니까? 내가 없는 얘기를 꺼내는 게 아니라 직접 샀던 사람들이 저렇게 얘기를 하잖아. 어, 세척냉이의 사라진 향을 위하여! 아, 아 생마늘 향 때문에 못 드세요. 그래서 이 생마늘을 먹을 땐요, 여자랑 있을 때는 생마늘 먹으면 안 되지. 저 혼자 먹을 때는 이제 생마늘을 이제 먹으면서 입맛을 돋구는데, 어, 만약에 오늘 여자랑 좀 어, 같이 있을 것 같다면 이제 생마늘은 안 먹습니다. 근데 그, 어, 두 번째 여자친구가 어, 생마늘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음, 근데 나는 어려서 몰랐었는데, 에, 상대방이 생마늘을 너무 많이 먹더라고. 그리고 그날 저녁 때 내가 많은 걸 느꼈어. 그 친구가 달려들어가지고 내가 그날 저녁 때 많은, 많은 걸 느꼈어요. 예. 어, 아무리, 아무리 사랑한다 해도 극복을 못하는 어, 향이 있구나. 어, 내가 내 주둥이에 넣은 마늘 향은 참는데 내가 좋아하는 어, 여자의 주둥이에 들어간 마늘 향은 못 참겠어. 그래서 어, 요게 굉장히 그 나한테 많은 깨달음을 주었죠. 그러니까 어떤 신체적 접촉이 있는 날에는 마늘 섭취는 안 되는 날입니다. 어, 내 주둥이에 들어간 것과 남의 주둥이에 들어간 것은 향 차이가 굉장히 커요. 마늘 향을 위하여! 어. 오늘 잘생겨 보인다고요? 형님 술 드셨나봐. 형님 오늘 좀 회식에서 술 좀 드셨나봐. 원래 술 먹으면 누구나 다 예뻐 보이고 잘생겨 보여. 그래, 원래 그런 거야. 내가 그래서 누구랑 데이트할 때는 술 먹기 전에 결정하라고 내가 얘기한 게 그거야. 촛불 싫어! 촛불 들지 마! 아, 굴 싫어. 저기 네가 굴 싫어하는 거는 그래, 그 너, 너 사정이잖아. 음.
우리가 싫어한 걸로 치면은 뭐, 아, 뭐 빚도 싫고, 음, 비싼 것도 싫고, 물가 오르는 것도 싫고, 노조도 싫고, 다 싫지. 싫은 걸로 따지면 많지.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네가 굴 싫어하는 건 너, 너의 문제잖아. 너 사정이고, 그 각자가 자기가 좋고 싫은 것에 대해서는 누군가가 이렇게 물어볼 때, 어, 물어볼 때라든가 이렇게 해주면 좋을 텐데, 그 굳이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뭐 그 본인들이 이제 엄마 아빠한테 가서 어, 아빠 나 굴 싫어 이러면은 아빠조차도 그럴 걸. 어, 뭐 어쩌라고. 엄마한테 가서 엄마 나 굴 싫어 이러면은 뭐 어쩌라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과연 지금 이제 우리 그 어, 방송에서 각자의 취향을 누가, 엄마 아빠도 관심 없는 걸 누가 관심 있게 보겠냐 이 말씀을 올립니다. 여러분들의 굴 취향을 위하여! 동굴이 최고라는 게 뭔 말이야? 뭐 설마 옛날 무슨 북한 땅굴이, 뭐 굴 중에 굴은 땅굴이죠 뭐 이런 건가? 그건 아니겠죠 설마. 굴 중에 굴은 땅굴, 뭐 땅굴보다 최고는 동굴이지 뭐 이런 이런 건가? 해명을 좀 부탁드려요. 아니 뭐, 뭐 굴 중에 굴은 땅굴이지 이거는 뭐 우리가 북한으로 침투할 수도 있고 하니까 뭐 의미가 있는데 동굴이 왜 나온지. 예. 아, 내가 지금 죽어 하려고 했는데 바로 답이 나오네. 아, 동굴 구경 가면 재밌다고. 굴, 아, 또 굴 중에 굴은 제 얼굴이라고. 여기서 정말 그 차이가 나네요. 약간 어떤 그 시청자분들 안에서도 정말 굴 가지고 누구는 제 얼굴을 얘기해주고 누구는 정말 아무도 관심 없는 굴만 땅 무슨 동굴을 얘기하고 정말 동굴이 왜 나와? 우리나라 동굴이 몇 군데, 야, 여기서 벌써 차이가 나네. 나는 또 너무 너무 투철한 안보관에 어 반공주의가 너무 탑재됐다 보니까 난 또 땅굴을 얘기하고 여기서 정말 어, 비굴. <laughs> 아, 정말 어, 땅굴, 어, 동굴, 어, 내 얼굴, 어, 비굴. 예. 그래 어쨌든 그 약간의 그 어떤 시청자 간의 어떤 저에 대한 그 많은 애정도의 큰 차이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어, 동굴과 제 얼굴 사이에는 어, 굉장히 큰 차이가 있으니까요. 아, 제 얼굴. 예. <laughs> 술 취한 사람이 보면 잘생겼다는 제 얼굴. 예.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도 꼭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일단 먹여요. 먹이면 내가 잘생겨져. 어, 굳이 뭐 화장하고 뭐 옷 좋은 거 입을 필요가 없어. 그냥 먹이면 돼. 술 취하고 알코올 들어가면 과장법이 만들어지는 거지. 세상이 왜곡되고. 아, 골라골라 잘한다고. 골라골라라도 내가 배워놔야 나중에 먹고 살 거 아니야. 만약에 다 개털이 됐어 내가. 어, 내가 여자 하나 잘못 만나고 개털이 됐단 말이야. 그런데 방법이 없거든. 지하철 가가지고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그날이 왔습니다. 바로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명품 브랜드 바로 코털 제거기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자분들 남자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자기 코털이 언제 자란지 모르시는 분 많을 겁니다. 아, 이럴 때 이거를 하나하나 핀셋으로 뽑자고 하면 정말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들고 너무 아프죠. 이럴 때 쓰라고 나온 바로 이 코털 제거기. 하나 콧구멍에 넣으세요. 음, 여기 넣어두세요. 음, 이거 한 방이면 한 달 동안 코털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여자분들 남자분들 이거 없으시면 어떡할까요? 그러면은 코털 때문에 정말 곤란한 일이 많죠. 음, 음. 자, 이거 하나에 오천 원에 모시겠습니다. 이거라도 배워놔야, 어, 예, 이거라도 배워놔야 돼. 동대문 시장에서 골라골라 안 합니다. 예, 동, 동대문 시장 그, 그런 곳 아니에요. 동대문 시장은, 어, 골라골라가 아니라, 야, 일로 와봐. 야, 옷 안 살 거야? 옷 하나 사라고, 이 새끼야. 이거야, 동대문은. 하여튼 걔네들이랑 동대문이 거의 협박이야. 애들 오면, 야, 일로 와봐. 아, 사라고. 사, 어울린가 사라고. 어, 이거야. 어, 이게 손님한테 하는 얘기야. 음, 딱 다섯 가지 대봐. 형이 아무 말 안 하고 보내줄게. 옷 강매 현장을 다룬 불만제로 동대문 상술편. 여기 보면은 뭐 다섯 가지 대봐. 그 형이 아무 말 안 하고 보내줄게. 아니 세 가지만 대봐. 이 세 가지 엑스엑스야. 타당해야 돼. 어, 이러면서 막 협박하고 뭐 어, 계단에서 폭행까지 하고 거짓말하면 한 대 때린다. 어, 안 되면 무력도 쓰고 욕은 기본이에요. 여기 봐봐. 먼저 돌아보고 올게요. 그러면 했더니 그럼 핸드폰 맡기고 가. 아, 동대문 두타 이런데. 아니 그 예를 들면 그럴 수는 있지. 쟤네도 사람 봐가면서 협박을 할 테니까 이제 형님이 더 무섭게 생겼거나 약간 좀 형님이 우락부락하거나 약간 좀 성깔 있게 생기면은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녕하세요 고객님, 예 안녕하세요 이럴 수 있지. 어 그럴 수는 있는 거야. 쟤네들은 이제 좀 어린애고 약간 애띠고 뭐 조금 약한 애들이면은 이리 와봐 이러고 할 수 있는데 약간 우락부락해 약간 약간 성깔이 있어 보여 이러면은 아, 아, 오셨어요. 아, 예 그래요 이러고 보내줄 수는 있겠지. 사람 봐가면서 뭐 아무한테나 이러겠어 애들이. 어, 어 손님 맞으실래요? 뭐 그런 그런 거 그, 그런 거지. 그러니까 성깔 있게 생겨졌다고 그러면은 약간 쟤네들도 약간 눈치가 있을 거 아니야. 손이 막으면서 건드리는 거고 성깔 있게 생겼으면 이제 보내 보내 이러고 보내고. 음 그게 다 사람 골라가면 하는 거죠. 아, 택을 왜 안 떼냐고. 이게 이제 그, 그 드릉질 하려고. 예, 제가 이제 만 원짜리 만 원 내가 이제 만 원 계열로 무, 무료 배송 최저가로 이렇게 구매하는 옷들이거든. 근데 그런 옷들 중에 이렇게 택이 달린 건 없어요. 어, 이 정도면은 얘네들이 굉장히 그 상당히 손해보고 파는 거지. 어, 택이 없어. 어, 내가 웬만한 그 싸구려 옷들은 인터넷 사면 택이 안 와. 그러니까 이렇게 택이 붙어 있으면은 이 정도면은 이건 뭐 방송에서 이건 뭐 거의 몇, 몇 년 동안 드릉질할 정도의 퀄리티인 거야. 어, 근데 이게 또 얘가 좋은 게 택이 또 커. 아주 그 잘 박혀 있잖아. 에어워크. 그래도 한 사람은 들어봤잖아. 에어워크라고. 그렇지. 그러니까 어, 이 정도면은 택을 한참 동안 이제 안 빼야지. 이거 내년까지도 그대로 있을 걸. 어, 이거 그대로 가는 거야, 이거. 어, 어, 이것도 글자도 크잖아. 이게 얼마나 좋아. 쬐, 쬐쬐만 쓰면 이거 택이 택도 아니야. 근데 요게 이렇게 큼직하니 쓰이니까 그냥 멀리서 보더라도 이제 알아보는 거지. 아, 이게 에어워크 거구나. 명품 에어워크. 어? 정말 그 세계에서 유명한 에어워크 제품이구나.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잖아.